안녕하세요. 환경 와우넷 김대복 대표입니다. 유월 이십일 시장 전망 및 추천 종목입니다. 먼저 영상 제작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청취 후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욕 에프엠씨가 그 마감이 됐습니다. 유월 에프엠씨는 예, 금리는 동결했지만 그 성명서에서 patient라는 문구가 사라지면서 경기 확장을 위해서 적절히 대응하겠다는 새로운 문구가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뭐 향후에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뉴욕 시장은 장중에 조정받다가 예, 성명서가 나오고 나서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일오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사이 퍼센트, 에스엠은, 에스앤피는 영 점 삼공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제 달러 인덱스가 예, 구십육 점 칠삼오로 급락하는 시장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예, 이머징 마켓의 어떤 통화, 예, 통화가 또다시 안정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국내 시장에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그러나 이 국내 시장에 이 흐름이 대세 상승과 연결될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예, 우리 시장이 예, 지금 육십일 선이 하향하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래에서 지수가 위로 치다 한다, 쳐서 육십일 선을 만약에 뚫는다 하더라도 그 자리는 단기 저항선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예, 종합주가지수와 예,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가 여기 보시면 이십일 선을 돌파한 이후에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왔는데 이 가격 보정 작업이 예, 이십일 선을 깨지 않는 상태에서 위로의 변화가 나오면서 여기 보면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추가적인 갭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 문제는 이렇게 하향하는 이런 추세에 근접하는 자리에 왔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중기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에서 아래에서 쳐올리는 주가는 두 가지죠. 하나는 돌파하고 내리거나 아니면 하나는 예, 근접해서 내리거나. 지금 현재 그렇다면 시장은 오늘 만약에 이 자리를 안착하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렇지 않다면 전강 후약의 가능성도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코스닥은 이천백십오, 예, 이게 단기적인 예, 저점이 예, 오늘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예, 위로는 이천백오십 삼십삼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이 육십일 선이 육십일 선이 내려오는 자리를 살짝 상회했다가 예, 근접한 자리에서 다시 가격 조정의 흐름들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니까 오늘은 추격 매매는 좀 부담이다. 그래서 추격 매매 하지 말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겠고요. 어저께 거래량이 많이 수반하고 위로 올라갔지만 예, 선물 예, 이백칠십오 영역, 예, 여, 여기가 만약에 그 윗단으로 강하게 치고 나가서 이것이 지지가 된다면 이 선물은 예, 이백팔십 영역까지 한 번 더 올라가는 시장 흐름이 나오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백칠십육을 살짝 넘었다가 다시 들어오면서 이격 조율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 그 두 번째는 코스닥이죠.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탄력이 둔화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둔화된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예, 외국인의 매물을 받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봅니다. 외국인이 만기일 이후에 계속 연속적인 매도를 보이고 있는데 사실은 코스닥도 단기적으로는 가격 보정 작업이 이렇게 이루어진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하고 나서 가격 보정 작업이 일어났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각은 여기서 언제든지 윗단을 변화를 줄 수가 있는 자리다. 물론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육십일 선이, 육십일 선이 지금 현재 이렇게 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사이에서 예, 트레이딩 영역이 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래로 내리면 칠백십사 정도까지 오픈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위로 올라갔을 때 칠백이십삼 정도까지 보는데 오늘 시장 흐름은 예, 결국은 칠백이십 선을 안착하느냐 아니면 예, 지금 칠백이십 선이 다시 저항선이 되느냐가 관건이고 그 관건의 키는 외국인들이 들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매수가 코스닥으로 재개되면 예, 코스닥과 예, 코스피 간의 예, 시장 간의 어떤 갭 차이, 그 눈높이를 예, 오늘 맞춰가는 이런 전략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대형주보다는 코스닥도 예, 중소형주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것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그 사월 이후에 처음으로 말-, 다시 말씀드리는, 예, 아니, 그 오월달, 오월달 이후에 다시 말씀드리는 신흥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인데 신흥 에스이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상승의 어떤 초, 초반에 여기에서 예, 언급해 드렸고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와서요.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서 예, 다시 위로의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흐름이 지금 보면 거래량이 싹 죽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 흐름은 위로 사만 팔천 원까지 가기 위한 예, 첫 번째 발걸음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위로의 변화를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그렇다면 오늘 시장 흐름에서는 사만 천육백 원에서 사만 오백 원까지, 사만 천육백 원에서 사만 오백 원까지 열어두시고 이 자리에서 매수하시고요. 삼만 팔천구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스윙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되 사만 팔천 원까지 확장하는 이런 전략이 좋겠고요. 요거와 비슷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 이노매트리스 같은 경우도 같이 동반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예, 일진 디스플레이입니다. 일진 디스플레이인데 일진 디스플레이가 예, 지금 현재 사월 랠리 이후에 처음으로 재상승하는 이런 시장 흐름입니다. 뭐 터치 스크린 패널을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사실은 뭐 그 이쪽에 엘이디용 사파이어 웨이퍼의 수준은 지금 현재 감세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갤럭시 에스 십과 폴더블 출시에 따른 기대감, 이게 외형의 성장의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동종목은 지금 여기 보면 육십 일과 이십 일의 흐름이 여기 다시 지금 현재 이격을 조율한 상태에서 이 주가가 떴기 때문에 여기서 N자형의 목표치는 육천 원 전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아래로 밀을 때 매매 포인트로 잡아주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지금 현재 그 흐름상으로는 아래로 밀게 되면 그 오천삼백오십 원, 오천삼백오십 원 전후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오천 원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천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위로 일 차 육천 원. 자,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와서 이 차로 상승하게 되면 동종목은 칠천오백 원까지 오픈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최종 목표 칠천오백 원을 두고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오늘은 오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들어올 때 분할 매수하고 오천 원을 네크라인으로 가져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뭐 어저께 조정받았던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사실은 N자형의 플랫폼을 만들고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으로 봤는데 실질적으로는 어저께 아래로 나오는 예, 트랩의 형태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물론 단기 상승에 대한 이런 부담감은 분명히 있는 자리이지만 기본적으로 가격을 조정받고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플랫폼을 보이다가 지금 현재 위로의 변화를 주지 않고 아래로 먼저 내려왔다는 거죠. 예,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십일선 기울기가 이렇게 가파르게, 예, 육십 일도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설사 이십일선을 터치해서 내려오거나 아니면 아래에 근접하는 자리가 오게 되면 이십일선의 기울기에 의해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따라서 여전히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고 지금은 예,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흐름에서 하반기에도 예, 주도 섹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매매 포인트를 잡고 여전히 일 차 사만 삼천 원, 예, 이 차는 오만 원대까지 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하단으로 내려올 때 분할 매수 여전히 유효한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삼만 팔천구백 원 이하로 만약에 출발한다면 바로 시초가부터 매매 포인트를 잡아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예, 뭐 국보라는 종목이죠. 국보라는 종목인데 실질적으로 이틀 만에 최종 목표치까지 다 온 종목입니다. 이틀 만에 최종 목표치까지. 예, 유월 십팔일 날 여러분들 예, 지금 현재 유튜브를 참조하시면 여기서 유월 십팔일 날에 예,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것이고, 아침에 올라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밀다가 어저께는 상한가까지 가서 지금은 예, 주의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죠. 예, 삼천오백 원으로 제시, 삼천육백 원으로 제시해 드렸는데 삼천오백삼십오 원까지 왔다. 그러면 오늘 아침에 위로의 변화가 나오면 여기는 예, 이익 실현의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동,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은 시초가에 매도하고, 시초가에 매도하고 기울기 조정이 나오게 되면 예, 삼천 원 전후를 한번 노려보는 겁니다. 삼천 원 전후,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보유자가 위에서 매도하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하는 것이다. 신규로 들어가는 것은 예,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위에서 매도하고 삼천 원 전후에 오면 재매수 공략을 한 번 더 준비하는데, 이것이 삼 일 이내 다음 주 화요일까지 만약에 삼천 원대를 만약에 유지해주는 조정이 나온다면 그때는 매수하고, 만약에 흐름이 위에서 고공에서 매달려 있다면 그때는 매매를 하지 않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예, 어저께 강하게 올라왔던 호텔 신라입니다. 호텔 신라이고요. 예, 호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동종목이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나서 이렇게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육십일선의 기울기도 상향이고 이십일도 돌아섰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일과 육십일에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이잖아요. 그러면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게 가격 보정 작업이 예, 지금 이십일선을 당겨서 올릴 가능성은 있는데 직전의 고점에 부담은 있는 자리다. 그래서 동종목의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십만 원대 전후라면 한번 매수하고, 위로의 흐름은 십일만 육천 원, 목표치는 십일만 육천 원, 그리고 십만 원대에서는 여전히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수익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참고로 어저께 이제 하이닉스를 진단해 드렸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 지금 현재 위로 올라가더라도 단기적으로는 변곡점에 왔기 때문에 변곡점이라고 제시했던 예, 직전의 고점이 육천, 육만 칠천팔백 원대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도하고 요 갭을 메우러 들어오는 자리, 요 갭을 메우러 들어오는 자리를 기다리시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차피 지금 시장 흐름이 예, 하이닉스를 가지고 끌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를 기반으로 예, 움직이는 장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예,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절대 추격 매매를 자제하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외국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고요. 특히 코스닥이나 선물 쪽으로 외국인들의 매매가 동반될 때 시장 흐름들은 시장과 시장 간, 그러니까 코스피와 코스닥 간의 가격 조율 작업을 한번 할 것 같고, 선물이 위로의 변화를 추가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이 미결제약정 증가와 함께 선물 시장 흐름들이 강세 흐름이 나올 때 시장 흐름들은 새로운 추세를 확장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대체적으로 육십 일선에 저항을 받는 영역이니까 특히 오늘은 시초가 이후에 시가를 지켜주는 후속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으면 예, 매수의 포인트를 약간 중반 이후로 늦춰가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용이 흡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은 내용들은 주변의 친구나 지인들에게 많이 소개해 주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많은 댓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여러분 제 마음 아시죠? 예, 제 마음 아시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고맙습니다.